오랜만에 켰죠? 그냥 지금 작업하다가 한번 켜봤어요. 할게요. 너무 유튜브를 안 해가지고 작업하다가 켰습니다. 오늘은 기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인기 치킨 브랜드 역대급 할인 오직 요기요에서.
잘 나오고 있는지 볼게요.
요기요.
링크 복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페 공지 하나 올리고 시작할게요. 오늘도 작업 중인데요. 어제 잠이 안 오더라고요. 또 왜냐면 커피를 끊었다고 했는데 어제 한 네, 이거면 이게 맞아야 될 텐데 이게 이 링크가 맞겠죠? 저번에도 이게 잘 안 돼서 그랬는데 있죠. 별표님, 네, 되는 것 같아요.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것을 저기에다가만 한번 해봐야겠어요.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정아님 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또 작업하러 나왔는데 잠깐 켜봤습니다. 인스타에도 올려볼까요? 지금 공지하고 있어요. 딱 5분만 제가 공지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요기요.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페 공지 하나 올리고 시작할게요. 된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책 너무 잘 읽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올려볼게요.
됐다. 거의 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아직도 인스타가 저는 익숙지가 않은가 봐요. 됐다. 거의 돼가고 있어요. 주말 잘 보내고 계세요? 배달 여기 오고. 이제 시작할게요. 오래 기다리셨죠? 기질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훈육의 목차를 보면은요, 기질 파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 싶었어요. 기질에 대해서는 또 다시 안 읽어본 자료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오늘 가져온 것들만 해도 이게 전체가 다 기질에 관련된 것들이고요. 그런데 제가 이것을 클래스에서도 기질에 대해서 아예 한 회차를 뽑아서 해볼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고 아이의 기질에 대해서 또 부모의 기질에 대해서도 시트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매칭을 해보고 서로 이러이러할 경우에 이런 것에 주의하고 이런 것에 좀 더 하면은 좋겠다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실전에서 호흡을 해보니까 그것을 원하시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사실 똑게육아 1탄 수면에 관련된 그 책도 제가 사실은 면대면으로도 어머님들과 호흡을 하고 그리고 또 오프라인에서도 면대면, 그러니까 하지만 온라인에서도 계속 면대면으로 계속 접속을 어머님들과 하기 때문에 수면도 그 1탄이 나올 때 이걸 필요해요. 이 정보요. So what? 그래서 어쩌라고요? 이게 필요하다고요. 이거요, 로리님, 이거요. 이렇게 필요하시다는 그 컨텐츠들을 다 제가 <laughs> 직접 노가다를 통해서 그것을 이제 완성한 게 이제 1탄 그것들만 한 권으로 딱 체계적으로 묶느라고 굉장히 그때도 고생을 했는데 이번에 훈육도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도 느낀 게 이런 게 중요하다고 해서 지금 필요한 정보도 아니고 또 그걸 원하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런 기질은 무엇을 필요하는지를 제가 딱 캐치한 게 있어요. 기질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그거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질은 사실은 9가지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9가지 항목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면 돼요. 아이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하고 부모, 엄마나 아빠 각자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각자가 테스트를 해서 나는 이 액티비티 레벨에서는 몇 포인트고 뭐 이런 식으로 활동성, 주의 집중성, 뭐 예민성 이런 것들 다 체크를 해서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걸 분석해서 써와 <laughs> 그래서 어쩌라고 이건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애를 분석을 했어요. 애 9가지 항목에 대해서. 그리고 엄마, 아빠도 분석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은 이게 이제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기질에 대해서 아예 클래스를 가져가려고 했을 때 몇 번 제가 try를 해봤었는데 그때 느꼈던 거는 그것까지 이제 테스트를 해요. 해서 뭐 어느 정도 내가 분간이 됐다고 쳐보죠. 그런데 실은 아이를 하나 키울 때는 그 테스트를 해본다고 분간이 사실은 안 돼요. 이건 정말 제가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모든 전문가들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왜냐면 애를 하나 키울 때는 그 아이만 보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없다고 보셔야 돼요. 다른 엄마가 키우는 애는 그 애가 집에서 어떻게 하는지, 또 그 엄마가 나랑 밖에서 사회생활 할 때 만났을 때 나에게 보여지는 모습이 그 엄마가 집에서 아이와 아이의 그 폭발 상황에서 우리도 가끔 괴물로 변신하듯이 그 엄마도 어떤 포인트에서 괴물로 변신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엄마가 집에서 아이와 상호작용할 때 어떻게 육아를 하는지는 또 모르는 거잖아요. 우리 정말 가면을 페르소나라고 하죠. 많이 가지고 있죠. 우리 자신도. 그렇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없어요. 하나 키울 때는. 그래서 나중에 어린이집 가거나 어떠한 사회기관에 갔을 때 아이들과 교류를 하면서 그때 조금 느낄까 말까 하지, 정말 하나 키우는 그 돌전에는 얘의 기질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때는 잠이나 먹이는 부분만 제대로 충족을 해줘도 로리님, 우리 아이는 까탈스러운 아이가 아니었어요. 예민한 아이가 아니었어요. 이런 그 이야기들을 너무나 많이 컨설팅을 하면서 들었었고, 그래서 사실은 돌전에는 내 아이의 기질을 파악하는 게 사실 힘들어요. 내 주관적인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게 돼 있고요. 그런데 애를 딱 하나만 더 낳아봐도 정말 너무 달라요. 아이 둘이, 제가 둘 이상 키우는 어머님들과 소통을 하거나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쨌든 애가 둘 이상이 되면은 그 아이 둘이 같을 수가 없어요. 이건 쌍둥이도 똑같아요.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너무 다른 거죠. 모든 면에서. 근데 우리도 형제가 있을 때 형제와 나의 다른 특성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이도 그냥 정말 다른 존재인 거예요. 모든 것이. 그래서 내 뱃속에서 나왔는데 어떻게 저렇게 다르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뭐 저는 이제 여아이기도 하고 남아이기도 하고 성별도 다르긴 하지만 정말 그 성별의 차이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다르다는 걸 매 순간 많이 느껴요.
근데 정말 쌍둥이부터 해서 2명 이상 키우시는 분들은 다 똑같이 동일하게 느끼시더라고요. 그때 됐을 때 너무 비교가 잘 되니까 이 9가지 항목을 말했을 때도 테스트를 할 때 그게 0부터 10까지 그 스케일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laughs> 내가 주관적으로 체크를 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내가 그냥 예를 들어 독박육아 하면서 그냥 느낀 대로 그냥 9점이면 9점, 5점이면 5점 줄 거란 말이죠. 정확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리고 나에 대해서도 체크를 하고 아빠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래서 안 맞으면 어떡할 거냐, 그리고 맞으면 어떡할 거냐, 뭐 그 뒤에 스토리가 궁금하신 거죠. 그리고 그 뒤에 스토리가 궁금하다기보다는 니즈는 딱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 눈에는 제가 훈육 클래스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칭찬 찝어주기, 칭찬을 역발상을 해서라도 칭찬을 잘해야겠죠. 우리가 말하는 정말 칭찬이라기보다는 객관적으로 구체적인 사실을 찝어주면 그 아이를 인정해주는 그런 긍정적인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것을 그래서 5대1의 법칙으로 5번 내가 긍정적인 걸 찝어줬을 때 한 번의 지적질이 들어가야 되는 그 법칙을 지키시면 굉장히 육아를 순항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게 기질에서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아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A라는 아이가 내 기질이랑 분명히 다른 점이 있거든요. 9가지 항목이 있다고 보면 그 9가지 항목들이 나랑 아이랑 같을 수가 없잖아요. 다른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나랑 다른 부분에 있어서 그냥 저게 문제처럼 느껴져요. 혹은 내가 어렸을 때 나의 그 기질 중에 기질은 안 바뀌어요, 여러분. 기질은 그냥 태어나면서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감정이 옳고 그름이 없듯이 기질에도 옳고 그름이 없어요. 그래서 기질은 내가 그냥 타고난 그것 그대로인데 이제 성격은 기질에 옷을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후천적으로 환경적으로 이제 가족 내에서 겪는 경험이 있을 것이고 나중에 학교에 가서 겪는 경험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다 더해져서 나중에 만 19세 미성년자가 지나서 예를 들어 대학생이 딱 됐어요. 그때 딱 성격의 옷이 딱 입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똑같이 되게 막 소극적인 아이가 있다고 해보죠. 약간 내향적이고. 근데 부모는 되게 외향적이에요. 부모 중에 뭐 엄마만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엄마가 되게 외향적이에요. 근데 한 B라는 가정은 엄마도 내향적이에요. 그럼 둘 다 내향적이니까 뭐 그런 성향에 대해서 그냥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그냥 뭐 그거 자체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그 기질을 그대로 따라가 줄 수도 있고, 내가 외향적인 경우 엄마가 외향적인데 애가 내향적이다. 이럴 경우에 물론 더 외향적인 찬스를 많이 줘서 더 외향적인 그런 성격의 옷을 입을 수도 있지만 약간의 잘못 반응을 해줬을 때 뭐 너는 왜 그게 쑥스럽냐? 야, 그것도 못해? 뭐 약간 그런 식으로 의도치 않은 지적질. 왜냐면 나와 다르기 때문에. 나와 다른 것을 되게 다른 시각에서 칭찬을 찝어주듯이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게 사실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성인인 우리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바라보는 아이를 바라보는 그 렌즈가 소위 썩었다고 <laughs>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클린하게 만들어서 걔를 그 있는 그대로 봐줘야 되는데 우리도 살아온 세월이 만만찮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기질도 다르기 때문에 아이와 그 어떠한 특정한 모습을 저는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B란 엄마는 그게 또 당연하게 그게 오히려 자연스럽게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C란 엄마는 그게 눈에 거슬릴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저랑 지금 이 live를 보시는 분들이랑 다 기질이 다를 거잖아요. 9가지 항목에 대해서 아이들도 다 다를 거고 어머님들도 다 다를 거고 그런데 특정한 어떤 걸 봤을 때 이것이 어떤 엄마는 괜찮아, 그냥 저기까진 괜찮아, 저거 저럴 수 있지 이럴 수도 있지만 기질이 완전 정반대라면은 그게 나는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질문을 저는 하도 질문을 많이 받고 정말 긴밀하게 호흡을 하잖아요. 특히 off class 같은 경우는 질문을 그냥 이렇게 마주보고 계속 하기 때문에 그 어머님의 얼굴 표정이나 뉘앙스 이런 것들까지 캐치가 되잖아요. 그럼 어떤 것들을 느끼냐면 이게 꺼졌어요. 왜냐면 여기서 그나마 빛이 나와가지고 이게 어두운데 이제 이걸 뭐 보는 건 아니고 이 모니터에서 빛이 나와서 그래서 그 어떤 어머님의 경우에 이 부분이, 그러니까 기질은 이 포인트가 딱 있었어요. 이제 요약해 볼게요. 9가지 기질의 항목이 있을 때 저는 이 부분이 아이가 모자란 것 같아요. 이걸 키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니즈예요. 그래서 아 역시 왜냐면 저도 물론 같은 엄마로서 공감을 하죠. 그러니까 애가 잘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기가 물론 보일 때가 있죠. 근데 우리는 애가 더 잘했으면 좋겠고 웬만하면 뭐가 더 안 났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이 만약 기질이 9가지가 있다 쳤을 때 요게 요만큼 모자란 것 같아. 그럼 이걸 끌어올려주고 싶은 거죠. 그 니즈가 크더라, 기질에서는. 기질에 있어서 우리 이슈는 제가 Q&A를 해보면 그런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것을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가 너무 활동적이에요. 그래서 너무 활동적이니까 이걸 조금 내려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아이는 너무 내성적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좀 어떻게, 어떤 찬스를 주면 그래도 좀 바뀌나요? 이런 질문이 사실은 메인 이슈예요, 기질에서는. 그런데 이것이 그 아이를 키우는 양육자의 기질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육자의 기질의 그 9가지 항목의 그 레벨, 그것과 관련이 있는 거죠. 이 어머님은 얘가 이 부분을 좀 키워주고 싶어요라고 했는데 이 어머님은 기질이 이 어머님과 그 항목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문제로 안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내 아이와 엄마 혹은 아빠 이렇게 기질의 매칭을 딱 해봤을 때 내 눈에 이게 거슬려 하는 거는 나랑 아이랑의 기질이 뭔가 매칭이 안 됐을 때 그런 느낌을 받고, 그리고 내가 내 기질 중에 조금 이것이 낮아서 내가 사회생활에서 힘들었거나 나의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있다. 그런데 그것이 아이가 닮았다. 그러면 그거를 좀 더 키워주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니즈더라. 그래서 기질은 사실은 그게 거의 핵심이라서 어머님들이 바라셨던 것은, 그래서 그런 부분 위주로 저도 리서치를 많이 하게 됐고, 실제로 제가 아까 성격이 옷을 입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질은 변하지 않는 것이고, 기질은 변하지 않지만 내가 어떤 환경에서 자랐나, 어떤 가정 환경에서 어떤 경험들을 하면서 자랐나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부분을 좀 키워주고 싶다라면은, 제가 예전에 위워크 사무실에서 사회성 관련해서 항목들 만들어가지고 이런 찬스 줄 수 있어요 라고 했던 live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사실은 워크시트들을 또 만들 수가 있죠. 실제로 그런 책들도 있고요. 제가 예전에 하버드 박사님, 로즈그린 박사님이 썼던 책, 그 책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거는 실제로 한 그런 책 그분이 두 권을 쓰셨는데 한 권은 완전 워크북이에요. 그냥 내가 아이를 봤을 때 이 레벨이 부족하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logical하게 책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워크시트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있는 워크북이 하나 있고요. 그냥 이론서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럴 정도로 이제 어쨌든 그런 쪽에 니즈가 많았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질을 하나를 키울 때는 그 아이의 기질을 사실상 주관적이기 때문에 제대로 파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냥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을 좀 인지하시고 아이의 기질의 요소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렌즈를 클린하게 만들어서 바라봐 주신 뒤에 걔가 그 장점으로 가진 기질이 있다는 거죠. 솔직히 모든 기질은 옳고 그름이 없으니까 단점으로 보이는 기질은 내 렌즈 때문에 단점으로 보이는 것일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단점이 장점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내성적인 부분, 이거 오히려 장점으로 될 수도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크죠. 모든 기질은 다 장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걔가 그 본연의 타고난 기질을 격려해주고 걔가 조금 불편한 것들을 줄여주면서 걔가 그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고 웬만하면 그런 쪽을 이렇게 북돋워주면 훨씬 더 편안한 성격에 그리고 더 훌륭한 아이로 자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아이를 그대로 이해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 포인트는 역시 칭찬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비유를 경찰관에 드는데요. 왜냐하면 그걸 제일 잘 와닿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 운전을 우리가 했는데 딱지를 뗄 수 있잖아요. 경찰관이. 딱지를 떼는데 이제 음주운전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근데 딱 음주 이제 단속을 하는데 이제 불어보라고 하면서 딱지를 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 사람이 경찰관이, 제가 이렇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잠깐 서세요. 뭐 티켓, 벌금 부과하겠다. 당신 뭐 이걸 과속했다. 혹은 뭐 음주운전했다. 이런 식으로 잘못했을 때 티켓을 주죠. 티켓을 끊죠. 벌금. 그러니까 걸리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경찰관이 내가 그냥 정말 법규를 잘 지키고 그냥 주행을 너무 잘하고 있어. 과속도 안 하고 어긴 게 하나도 없이. 그럴 때 나를 갑자기 멈춰요. 잠깐만요. 저기 차 멈춰주세요 하면서, 아, 준희 씨 너무 운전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고, 지금 너무너무 훌륭하게 아무것도 어기지 않고 모범적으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 어때요? 되게 어리둥절하고 왜 이래? 그러니까 그런 거 자체를 기대를 안 하잖아요. 되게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뭔가 내가 기대하는 거랑 너무 다르죠. 근데 우리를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제가 예를 든 그렇게 티켓을 끊고 벌금을 부과하는 안 돼, 잘못했을 때 이렇게 지적하는 그런 경찰관처럼 평소에 하고 있지는 않는지를 좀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항상 노력하는 부분이고요. 왜냐면 아이 입장에서 칭찬, 그러니까 칭찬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칭찬하는 법에 대해서만 해도 1시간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기서 커팅을 하고요. 칭찬을 내가 매 순간 hidden strength라고 하는데 숨겨져 있는 그 장점, 내면의 강점을 찾아내서 계속 찝어주면은 아이가 나를 경찰관으로 인식을 안 하겠죠. 나를 경찰관으로 인식을 하면은 내가 그런 식으로 계속 행동을 했다는 건데 잘못했을 때 "야, 왜 거기서 먹어? 야, 거기 왜 가?" 막 이런 식으로 우리는 지적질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지금 기질에서도 이 부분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키워주죠? 이런 부분이 주요 이슈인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경찰관으로 인식이 되면은 내가 오히려 막 잘한 긍정적인 부분을 칭찬하면 되게 이상하고 아이는 사실상 우리가 운전할 때도 경찰관을 이렇게 피해서 운전 이렇게 따라오면 싫잖아요. 왜 그러지? 내가 뭐 잘못했나? 막 이렇잖아요. 아이들도 계속 지적질을 당하고 어떠한 규칙을 정했다고 해서 그 규칙이 뭐, "야, 이걸 왜 그렇게 써? 너 이렇게 하면 되겠어? 빨리 숙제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런 소통만 하게 된다면은 그야말로 그냥 집에서 경찰관으로 딱 되는 거죠. 엄마 눈치를 보게 되고 엄마가 뭐라고 하면은 뭔가 잘못했을 때 지적질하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찰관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일상에서 계속 칭찬을 찝어주면서 기질적인 부분도 내가 기질이 어떤 부분이 다른 거는 조금 하나를 키우더라도 감이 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하나를 더 낳으면 너무 잘 와요. 그 감이 너무 잘 와서 그래요. 하나를 키워도 나랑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랑 남편이 또 다르기 때문에 기질의 차이 같은 거는 감이 와요. 오세요. 근데 제가 둘을 해보는 건 너무 다르다고 한 이유는 그게 정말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실질적인 체감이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둘이 너무 다른 존재니까. 근데 이건 이제 누구나 다 그렇게 느끼고 전문가들의 서적에도 많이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부분을 제가 핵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기질의 9가지 요소는 제가 보게 되면 좀 너무 오래 걸려서 따로 제가 연재를 하거나 아니면 책에 어쨌든 자세하게 정리를 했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토마스랑 체스가 연구한 결과인데 그거 말고 9가지는 좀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3가지로 나누기도 해요. 이렇게 3가지로 나누는데 첫 번째는 이지. 이지라고 하거나 아니면 영어로는 flexible이라고 하는데 아이들의 40%가 이지에 속해요. 잘 적응하고 어디 뭐 어떻게 변화를 줘도 그래도 잘 적응하는 편이고 규칙적인 바이오리듬을 가지고 있고 등등등. 그 다음에 difficult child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려운 아이인 거죠. 어려운 기질. 이것은 전체 아이의 10%를 차지해요. 그래서 아까 이지 차일드에 반대되는 개념이 되고요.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수면 교육도 좀 더 힘들 수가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더 예민하고 무드도 항상 기분도 좀 부정적으로 느낄 때가 많고 짜증도 많이 내는 편인 거고요. 떼를 부렸다고 할 때도 빨리 진정이 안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분류가 Slow to warm up 이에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15%의 아이를 이쪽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15% 정도가. 이 아이는 기본적으로 조금 샤이한 아이인데, 그러니까 warm up 되기인데 조금 오래 슬로우, 그러니까 조금 느리게 천천히 warm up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적응은 하는데 약간의 그 그룹, 새로운 그룹이나 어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때 조금 슬로우하게 적응하는 그런 부류의 아기들. 그리고 막 부정적인 감정을 느꼈을 때도 되게 어떤 감정 표현도 되게 조금 천천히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런 아이들의 경우도 이지한 아이들보다는, 그러니까 쉬운 아이, 아까 40%에 해당한다는 그 아이 기질보다는 돌보기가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은 어째 슬로우하게 그냥 샤이하기 때문에 슬로우하게 적응하는 것일 뿐이지 괜찮아요. 그 아이만의 페이스가 있어서 이 아이들이 점차적으로 잘 양육하면은 더 액티브해지고 굉장히 해피해질 수 있는 그런 괜찮은 부류의 아이들. 물론 difficult한 아이가 <laughs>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괜찮다는 표현이 뭐 어떠한 긍정 부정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타입, temperament 타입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기질의 그 요소는 항상 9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 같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피드백이 이거 할 때 제가 이제 편집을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또 아예 <laughs> 중지시킬 수도 없고, 그러니까 너무 오래 쉬었기 때문에 시간이 될 때 제가 live를 켜는데 앞뒤 너무 인사나 다른 말들이 오히려 분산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임팩트하게 제가 전달하려고 했던 것들을 짧게 전달을 해봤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훈육책 마무리 작업 오늘 해서 오늘 분기점을 확 뛰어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에 어쨌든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제가 다음 주에 화, 목에 클래스가 있어요. 그래서 훈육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훈육 클래스 신청해 주시고 우리 위워크 서울역에서 뵙도록 해요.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행복한 육아 되시고요. 은교 연우 사랑해요. 여러분도 사랑하고 오늘 육아를 해주고 있는 아빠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